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입금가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인데, 입금가는 중고차를 구입하실 때 가장 중요한 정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금가는 실제 매물, 실매물과 허위 매물을 구분할 수 있는 아주 유익한 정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입금가가 무엇인가, 입금가란 무엇인가, 바로 그것은 차량 가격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동차가 매매 상사에 등록하고 중고차 전산에 차량 가격을 입력하는 금액, 바로 이것이 입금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입금가는 기록되지 않습니다. 중고차 전산에는 코드가가 올라가 있는데 이 코드가를 통해서 입금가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금가를 확인하는 방법은 코드 금액에서 몇 개를 빼준다. 보통 중고차 상사에 가서 차량을 구매하실 때 보면 딜러가 몇 개를 빼준다, 몇 개를 빼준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지역에 따라서 인천은 20만원, 보통 20개 빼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한 개당 10,000원을 이야기합니다. 수원은 80개에서 100개. 그래서 환경 설정이 0으로 해 놓은 경우에 코드 금액에서 몇 개를 빼주는 그 금액이 바로 입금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차량 가격, 여기에다 딜러 마진을 더하면 바로 그것이 차량 판매 가격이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중고차 전산에 따라서 환경 설정이 0이더라도 그 안에 딜러의 마진이 포함되어져 있는 그런 중고차 전산도 있기 때문에 사실상 믿을 수 있는 딜러를 찾는 것이 고객 여러분이 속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리면서도 뭔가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정직한 딜러를 찾기도 어렵고, 솔직히 여러분들에게 정직한 딜러를 찾으라 이렇게 말을 할 때 있기는 있지만 고객분들께서 어떤 기준으로 정직한 딜러를 찾으시라고 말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조금 민망한 그런 생각도 듭니다. 입금가와 허위 매물, 적어도 입금가가 무엇인가 알게 된다면 허위 매물 피해를 당하시지 않을 수 있습니다. 중고차 전산은 중고차 조합에 따라서 여러 가지 중고차 전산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카NU는 등록 차량이 15만 대 정도 되고, 또 카매니저가 있고, 또는 우리캐피탈 카매니저. 그래서 입금가는 실제 매물, 실제로 중고차 전산에 중고차 매매 상사에 등록된 매물이 실제 매물이고, 예를 들어서 차량 번호를 입력하면 그 차에 대한 모든 정보가 다 중고차 전산에 뜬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는 중고차 전산에 등록되어져 있는 차량이 실제 가격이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3천만 원인데 1,500만 원이다 하는 것은 다 가짜 정보겠죠. 허위 매물입니다. 그래서 입금가를 알면 중고차 사기를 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제가 현재 중고차에 대해서 좀 회의감을 느끼고 있는데 시스템적으로 정직하게 가기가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환경 설정을 조작하는 부분에 있어서 소비자가 이런 것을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저희 입장에서 보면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 와서 화풀이하는 격으로 이전에 좋지 않았던 경험으로 자동차를 구매하시면서 고객분의 태도가 제게는 부담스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속았던 경험 때문에 그분이 중고차를 구매하시면서 저를 바라보는 시각이 저놈도 똑같은 사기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자동차를 구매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을 많이 가지게 됩니다. 인천 지역은 제가 직접 만나서 차량 상담을 해드릴 수 있지만 인천 외에 다른 지역의 경우에는 제가 중고차에 대해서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할 수 있을까? 물론 서로 신뢰하면 전라도 지역이나 경상도, 제주도에서도 차량을 믿고 맡기면서 탁송으로 보내달라고 하는 그런 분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수십 년 동안 서로 믿고 거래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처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저를 신뢰해서 믿고 맡기고 차량을 구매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차라리 제가 중고차 전산에 대한 정보를 카톡으로 문의하시는 분들에게 이 차에 대한 가격이 어느 정도 선에서 차량을 구매하시면 좋겠다 하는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저는 영상에 대한 조회가 100회, 200회만 가도 충분히 이 마케팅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따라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상공인으로서 성공적인 마케팅의 결실, 물론 절실하게 하시는 분만 가능합니다. 3개월이면 소상공인 성공적인 마케팅을 그 결실을 이룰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또 저와 좋은 관계를 만들어 가시는 그런 분들에게 3개월 소상공인 성공적인 마케팅 또는 중고차에 대한 가이드라인, 가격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